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치매보험에 가입하셨다가 막상 보험금을 청구하려 하니 기준이 너무 까다로워서 받지 못했던 분들, 또는 설계사가 환급률이 높다고 설명해서 저축성 보험인 줄 알고 가입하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신 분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치매보험을 둘러싼 수많은 오해와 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치매 관련 보험 상품에 대한 관심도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험개발원에 따르면 국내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가 올해 상반기에만 치매 및 장기 간병보험으로 거둬들인 보험료는 무려 1조 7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약 1,000억 원이나 증가한 수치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츠하이머 진단 후 간병비와 생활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보험에 가입하고 계신데요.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같은 기간 실제 치매 진단 후 보험금을 받은 금액은 761억 원. 그런데 해약으로 인한 환급금은 4,192억 원에 달합니다. 무려 5배 이상 차이 나는 수치입니다. 특히 최근 2년 사이 보험금 수령은 약 50억 원 늘어난 반면 해약 환급금은 그 10배에 달하는 600억 원 이상이 늘었습니다. 이런 수치는 보장성 보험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일입니다. 다른 보험 상품들, 예를 들어 질병보험이나 어린이 보험의 경우엔 보험금이 해약환급금보다 훨씬 많거든요. 그렇다면 왜 유독 치매보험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상 조건이 지나치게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치매보험은 중증 치매 환자만을 보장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거의 불가능하고 거동이 힘든 상태에서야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보통은 치매 임상평가 척도, 즉 CDR이라는 기준을 따릅니다. 3등급 이상이어야 보험금이 지급되는데요. 이 정도가 되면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취미 생활도 전혀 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전화기 사용이나 약 복용 등 일상생활이 약간 불편한 CDR 1, 2등급 환자는 전체 치매 환자의 80% 이상입니다. 즉, 대부분의 치매 환자들은 보험금 수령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험에 가입했다가 보상 조건을 확인한 뒤 실망하고 해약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현실은 많은 가입자들에게 깊은 좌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평생을 일하며 쌓아온 노후 자금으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자 했는데 정작 그 상황이 닥쳤을 때 보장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여기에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일부 보험 설계사들이 이 치매보험을 저축성 보험처럼 설명하고 판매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10년만 내면 환급률이 119%까지 올라갑니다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실제로 일부 상품은 납입 기간이 끝난 후 환급률이 100%를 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상품의 본질은 어디까지나 보장성 보험이라는 것입니다. 즉, 위험에 대비하는 상품이지 수익을 얻는 저축 상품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소비자가 오인하고 가입하게 되면 기대했던 보장을 받지 못하고 환급만 받고 끝나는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이러한 불완전 판매는 소비자와 보험사 간의 불신을 더욱 키우게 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은 역시 믿을 게 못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는 전체 보험 산업에 대한 신뢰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매보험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아래 항목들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첫째, 보험금 지급 기준입니다. 내가 만약 CDR 1등급, 2등급일 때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둘째, 어떤 항목이 보장되는지입니다. 병원 치료비뿐 아니라 간병비, 생활비 또는 재가 요양까지 포함되는지 체크하세요. 셋째, 환급률만 보고 가입하지 마세요. 환급률이 높다고 해도 보험금 수령 가능성이 낮으면 결국 손해일 수 있습니다. 넷째, 면책기간이나 보험료 인상 조건도 함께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치매 간병 관련 지원 제도나 지역사회의 복지 서비스도 함께 알아보세요. 보험만으로 모든 상황을 커버하긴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자원을 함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최근 보험사들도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경증 치매까지 보장하는 상품을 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수이고 조건도 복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치매보험의 판매 방식과 광고 표현에 대한 관리가 더욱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지자체에서는 치매 환자가 타인을 다치게 했을 경우를 대비한 손해배상 보험 도입도 논의 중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치매를 사회 전체가 함께 대비해야 할 문제로 인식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치매보험 가입은 급증하고 있지만 정작 보험금을 받은 사람보다 해약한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보장 조건이 너무 까다롭고 소비자가 상품의 본질을 잘못 이해하고 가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험 가입 전에는 반드시 보장 조건, 지급 기준, 환급률, 약관 조항을 꼼꼼히 비교하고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보험이 무엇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갖는 것입니다. 지인이나 설계사의 설명만 듣고 결정하지 마시고 충분한 정보와 자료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치매보험 정말 제대로 이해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시니어 건강 알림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